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그러면 우리 다른 때와 같이 같이 사도신경하고 그리고 소희쌤과 친구들과 재밌게 율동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서예은 성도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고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찬양 잘 듣고 선생님 보시면서 따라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할게요. 자, 교회에 가면
교회 가면 꿈틀꿈틀 내 맘이 자꾸만 간지러워.
간지러워.
하하하 호호호 웃음이 자꾸만 쏟아지네요.
한 번 더 할게요. 교회.
교회에 가면 꿈틀꿈틀 내 맘이 자꾸만 간지러워. 하하하 호호호 웃음이 자꾸만 쏟아지네요.
하나님, 하나님 사랑이 내 맘속에서 춤추고 있나봐요. 이거죠. 하나님 내 맘에 기쁨과 감사 넣어주세요. 좋아요. 교회에 가면
교회에 가면 꿈틀꿈틀 내 맘이 자꾸만 간지러워. 하하하 호호호 웃음이 자꾸만 쏟아지네요.
좋아요. 이런 찬양이거든요. 자, 준비됐죠? 율동 준비할게요. 수원으로. 자, 마지막으로 한다 생각하고 우리 선율이도 같이 해보자. 와, 둘, 하나, 둘, 셋, 넷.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마음이 생각이 처음부터 해볼게요. 내 맘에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마음이 다시 일 번. 우리 친구들 이 찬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기억 잘 더듬으면서, 자, 우리 친구들 율동하기 전에는 무조건 허리에 손 올리고. 와, 준비됐죠? 반주 주시고요. 자, 서훈이도 같이 하자. 자, 너와 나의 모습이 하나, 둘, 셋, 넷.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자, 좋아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더 닮아가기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자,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같이 찬양합시다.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나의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사랑하는 예수님, 주일을 맞아 교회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예수님, 예배드리는 저희 모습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일주일도 하늘비전 교회 제일 어린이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고 코로나로부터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하나, 둘, 하나, 둘. 자, 친구들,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 둘, 하나, 둘 이래요. 뭐지? 자, 우리 친구들 혹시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서로 발 하나씩 묶고 짝꿍이랑 발 하나씩 묶고 같이 달리기 하는 게임을 한 적이 있나요? 자, 그 게임을 하는데, 같이 달리는 게임을 하는데 한 명은 빨리 달릴 줄 알아서 엄청 빨리 달리고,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아직 달리기 잘 못해서 느리게 달리는데 이 둘이 동시에 발목을 묶고 같이 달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시작한다. 자, 시작한다. 근데 난 달리기 잘 못하는데.
아, 나만 믿고 따라와.
너 달리기 빨라?
아, 나 엄청 빠르지.
오케이, 그러면 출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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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뭐 하는데?
야, 이거 떨어졌잖아. 나 따라오라니까.
나 달리기 느리다고.
아, 됐어, 망했어.
자, 친구들.
한 명은 빠르게 달리고 싶어서 빨리 달리고, 그리고 한 명은 좀 천천히 뛰고 싶어서 천천히 뛰었을 때 어떻게 됐어요? 막 넘어지고 뒹굴고 서로 화나가지고 오히려 싸우고 화만 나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서로 마음을 합하여 속도를 맞추고 한 마음으로 같이 뛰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한번 그러면 속도 맞춰서 해볼까?
제대로 같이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가는 거야.
맞아. 그러면은 바깥발 먼저 나가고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지?
알았어.
우리 마음 합하여서 시작!
아빠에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우, 친구들. 서로 맞추어서 속도를 맞추어서 한 마음으로 힘을 합하여 달리니까 정말 자연스럽게 잘 가고, 그리고 서로 사이도 좋아지고 아주 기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성경 속에서 이렇게 두 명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됐다는 것이, 한 마음이 됐대요. 우리가 한번 무슨 일인지 찾아봅시다. 자, 친구들, 우리 저번 주에 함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해 볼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서 얘들아, 예루살렘에서 이것을 기다려 라고 말하셨어요. 이것이 무엇이었죠? 맞아요. 바로 성령, 하나님의 영 성령을 기다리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얘들아, 예루살렘에서 성령을 기다려 라고 말씀하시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는데 예루살렘은 어떤 곳일까요? 예루살렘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곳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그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한테는, 저 예수한테는 제자들도 있었어. 제자들도 똑같이 십자가에 매달아야 돼 라고 말해서 제자들을 막 잡으러 돌아다녔어요. 근데 그때 제자들은 자기도 죽는 것이 너무 무서워서, 자기도 고통받는 게 너무 무서워서 다 예루살렘에서 도망을 갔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다시 가서, 그 예루살렘에 다시 가서 성령을 기다리라니 제자들은 너무 무서웠을 거예요. 나도 잡힐까봐, 나도 끌려갈까봐 너무 무서웠을 거예요. 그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맞아요. 제자들은 그래도 너무 무섭지만, 나도 끌려갈까봐 무섭지만, 나도 잡혀갈까봐 무섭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령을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루살렘 다락방에 모였는데 그곳에 예수님 제자 유다 빼고 열한 명만 있는데 그 열한 명만 모였을까요? 아니요. 그 좁은 다락방에 예수님의 제자 말고 예수님을 이제 믿고 따르겠어요 라고 말한 사람까지 모두 합해서 총 백이십 명이나 그 좁은 다락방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백이십 명이 그 좁은 다락방에 옹기종기 모여서 서로 딱딱 붙어가지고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 상태에서 성령을 기다리라고 성령을 기다리면서 기도하며 있었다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백이십 명이나 되는 사람이 그 좁은 다락방에 모였어요. 너무 좁아서 서로 움직일 수도 없고 너무 딱 붙어서 앉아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너무 더웠을 거예요. 그리고 너무 덥고 발냄새도 그리고 냄새도 너무 많이 났을지도 몰라요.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그 상황이었다면, 거기 있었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아마 전도사님이었어도 너무 힘들고 냄새도 나고 더워서 뛰쳐나갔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백이십 명이나 되는 사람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딱 기억하고 예수님만 생각하면서 너무 덥고 움직일 수 없어서 불편하고 냄새도 나지만 거기서 참고 예수님만 생각하며 계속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성령님을 기다리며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백이십 명이나 되는 사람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한 마음. 친구들, 그런데 옆에 있는 친구가 나와 마음이 살짝 안 맞는다고, 나와 조금 다르다고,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가 좀 장난친다고, 야! 장난치지 마! 화낼까요? 아, 나랑은 마음이 안 맞네. 너 알아서 해라. 무시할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같이 마음을 맞추고 한 마음으로 되기 위해 노력하는 거예요. 친구야, 우리 같이 예배드리자. 친구야, 우리 같이 찬양하자. 친구야, 우리 같이 마음 합하여 한 마음으로 기도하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옆에 있는 친구와 마음을 합하여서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성령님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광고 시간 가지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만 기억하며 예수님만 생각하며 백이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좁은 다락방에서 한 마음으로 마음을 합하여 불평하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 기도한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일 어린이교회 성도님들이 옆에 있는 친구와 마음이 조금 맞지 않더라도, 옆에 있는 친구와 조금 다르더라도 서로 마음을 합하여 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기도하며 성령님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광고 딱 한 가지만 있어요. 바로 뭐냐면 내일 십구 일 월요일은 바로 임이현 성도님의 생일이에요. 다들 축하해주세요. 우! 자, 우리 친구들 온라인으로서 이렇게 각자 집에 있지만 그래도 마음으로 우리 이현 성도님, 임이현 성도님의 생일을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고 우리 함께 다음 주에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